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신 이유가
내년에 원숭이가 악삼재라고 하는데 제가 원숭이거든요.
아, 몇 살 원숭이?
30살 원숭이.
31 되는구나.
예. 그래서 내년에 어떻게 풀릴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보긴 했거든요.
아, 그래요? 3월 며칠?
11일이요.
11일.
3시 15분 새벽이요.
새벽? 잠깐 성함을 여쭤봐도 돼요? 응.
김인규요.
응. 우리 민규 씨는 올해는 그래도 이동도 했고 만족스러운 해였어. 자기 만족을 했다 나오는데 올해 초에처럼 한 번에 갈등이 와. 이동을 해야 되나 그냥 있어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갈등이 오고, 갈등이 오는데 안 하는 게 좋다.
예.
이동은.
아,
삼재이긴 하나 악삼재까지는 아니야. 다행히 본인은 평년운이야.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직업이 돌아다니는 직업으로 나와요. 많이 돌아다니고 사람 상대도 많이 하고, 근데 성격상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려. 얼굴 표정이 많이 나타나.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부류 아닌 부류가 많이 나타나거든. 그거를 좀 관리를 잘 해줘야 돼. 안 하면 어떻게 돼? 좀 인간관계가 꼬이고 내 일적으로도 짜증이 와. 어떻게 되냐면 내가 하고 있는 일 자체를 바꿔버릴 수도 있어. 워낙 성품이 강해 고다.
예.
그렇죠?
맞아요.
내년에 조심할 거는 부상수, 사고수가 좀 있어요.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거든요. 음력이니까 2월부터 4월까지라고 나오지.
예.
그래서 그때는 손목 부상이 좀 나오니까 조심해라. 낙상 조심해라. 몸으로 치는 삼재가 들어온다, 내년에.
아,
그러니까 조심조심, 응? 다녀라. 술 먹어요?
예. 술은 좀 자주 해요.
술 마시고 도 조심해야 돼.
예.
특히 술이 보이니까 술 마시고 조심하라는 얘기야. 평소에는 저 넘어질 일이 뭐가 있겠냐. 연말에 연초에. 그래서 내년에 많이 조심해.
예.
3월 달까지 술 조심해라. 그리고 금전 조심해야 돼. 뭐 내가 뭔가 투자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자제해야 돼. 딱 부러지는 성격. 바른생활 사나이라고 해야죠.
예.
근데 그 성격이 본인을 볶는다고 그래. 그래서 본인은 삼재가 와도 본인이 워낙 성격이 곧아서 본인이 삼재도 이겨먹는 사주야.
아,
그래서 뭐 걱정은 별로 없어. 왜냐면 워낙에 신중하고 웬만한 트러블은 안 일으키려고 하고, 내가 참다 안 되면 나가버리는 스타일이지, 내가 그 사람하고 뭐 말을 해서 뭘 하고 그게 없어.
예. 음,
그냥 무조건 참다 아니면 나가는 성격이야. 튕겨도 나가는 성격. 본인은 주의해야 된다면 좀 말 좀 하고 살아라. 너무 말을 안 해. 그치?
맞아요.
응. 에이그, 바보라고 그래. 이 성격이면 엄청 활발해야 되거든. 이 사주면.
아, 그래요? 예.
근데 이 사주를 가지고 본인이 띠에서는 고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 사주를 갖고 본인이 활발하게 풀어먹지 못하는 거지. 그래서 항상 뭐 자기 일에 대한 불만이 있어. 조금 예민해, 엄청. 내가 딱 갔는데 별로 안 좋아. 여기 빨리 벗어나고 싶어. 벗어나야 돼. 가는 장소나 이런 데에서 많이 기운을 많이 탄다. 안 좋은 곳에서는 빨리 벗어나야 사고수를 면한다. 다행인 건 본인 촉이 좋으니까. 여자친구 있어요?
예, 지금 있어요.
사이가 어때? 트러블이 좀 있을 건데? 맞을 건데?
예, 맞아요. 예.
어? 안 맞는데? 어? 여자친구랑의 감정선의 기복도 많아. 내년엔 더 그럴 거야. 이별을 할 수도 있겠어. 근데 중요한 게 이별을 했다 다시 만날 확률이 높아. 본인은 좀 뭔가를 끊어냈을 때 아쉬운 점이 많이 비치거든. 본인도 마찬가지고 상대방도 마찬가지. 한 번 더 만나면 이어질 것 같아. 근데 내가 봤을 때 결혼은 34에서 5에 보이거든.
예.
하게 된다면.
예.
응? 근데 솔직히 연애는 해도 결혼은 관심 없어.
예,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성 만날 때 특히 조금 재는 게 많아.
어,
내 스타일이 너무 강해. 그래서 이성을 함부로 맺진 않는다만 좀 맺었다가도 마음에 안 들면 조금 그런 걸 표출을 많이 얼굴에서 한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왜 그래?
어,
그걸 많이 물어볼 거야. 왜 그래? 자꾸 그러지.
예.
여자친구하고는 조금 본인이 져주지 않으면 내년에는 조금 이별수가 있다라고 나와요. 내가 봤을 때는 연애는 좋은데 결혼 안 한다고 나와. <laughs> 그지? 여자친구는 해야 되겠는데 어떡하냐.
예, 맞아요.
그걸로 많이 싸울 것 같아.
예, 맞아요.
응, 그래요. 성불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